우리 지역의 정책을 직접 담당자로부터 들어보는 정책브리핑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산시 문화예술지원팀장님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우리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우리 부산 지역도 문화예술인들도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현 상황은 어떻습니까?
코로나십구가 우리 사회에 미친 영향은 뭐 전방위적으로 다 피해를 받았다고 할 수 있지만 특히 이제 공연 쪽의 피해가 큰 것으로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어, 얼마 전에 그 코로나 확산이 되고 나서 우리 전체 민간 그리고 공공 공연장이 전면 휴업 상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그리고 얼마 전에 저희 피해 사례를 접수한 결과에서도 전체의 육십 퍼센트가 공연 쪽에서의 피해를 많이 호소를 하고 있었습니다. 미술 쪽도 피해가 많기는 어, 마찬가지입니다. 그 화랑협회에 따르면은 어, 전체의 오십삼 퍼센트, 화랑의 오십삼 퍼센트가 어, 전년도 대비해서 그 매출이 팔십 퍼센트 이상 급감한 걸로 저희들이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타격을 입은 우리 지역의 문화예술인들을 위해서 어떤 지원 정책을 또 준비하고 계신가요?
음, 일 차적으로 저희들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피해 사례에 대한 파악을 위해서 온라인으로 피해 사례를 접수를 했었고, 아, 총 백구십구 건이 접수가 되었습니다. 이걸 바탕으로 해서 부산시하고 그리고 부산시 문화재단에서 일 차 아, 지원 시책을 확정을 해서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에는 어, 지금 그 기존에 하는 사업들이 차질 없이 이루어지도록 보조금 지원 조건들을 완화를 하고, 그리고 공간을 확보하고, 그리고 방역을 지원하는 이제 위주로 진행이 됐었고, 사월에 저희들이 어, 예술인들을 위한 긴급 생계 지원을 포함해서 전체 삼십일억 규모의 지원 대책을 본격적으로 저희들이 발표를 했고, 얼마 전까지 일 차 접수가 끝난 상황입니다. 네.
네, 그리고 앞서도 말씀하셨다시피 공연장 자체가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재개를 하고 있습니다만 문을 닫아서 무대에 설 기회가 없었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공연을 어떻게 좀 계획하고 계십니까?
어, 일단 저희 시에서는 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중단 없는 예술활동을 지원이 가능하도록 창작 분야에서 창작 활성화를 위한 아, 지원을 아, 공모사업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지금까지는 실내에서 진행이 됐다면 실내의 어떤 제한적인, 어, 상황에서 벗어나서 야외로, 그리고 실외로, 그리고 영상을 통한 영상 컨텐츠 제작에 저희들이, 어, 지원 사업을 본격적으로 할 예정입니다.
이 부산시의 지원만으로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을 수 있는데 또 추진하고 계시는 국비 지원 사업이나 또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네, 어, 지금 이미 그 공연, 음, 공연장 지원 사업에 대해서는, 아, 국가 공모 사업이 이미 진행이 된 내용도 있고, 아, 향후에는, 아, 포스트 코로나 사업 저희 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것과 연계해서 소극장, 민간 소극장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포스트 사업으로, 어, 야외 공간, 어, 플래시몹이나 거리 공연, 그리고 이제 영상 콘텐츠를 통해서 온라인상에 어, 우리가 그 예술인들이 공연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점차 저희들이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부산 시민들에게 문화예술에 대한 관심과 애정 부탁한다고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사실은 이제 공연 쪽 그리고 미술계 포함을 해서 큰 위기 상황인 것만은 어, 맞습니다. 그러나 어, 저희 시에서도 어, 지속적으로 이런 문화예술활동이 중단이 없도록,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중단이 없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할 것인데, 근데 결국 저희 어떤 시의 정책적인 방향보다는 시민들이 공연장을 자주 찾고, 아, 그리고 장소가 아니라면 온라인을 통해서 문화예술을 좀 더 사랑하고 관심을 좀 기울여 주셨으면 합니다. 네.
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부산시청에서 정책브리핑 김현정이었습니다.